인게임 안에서도 똑같이 크리에이터 후원을 눌러보시게 되면 후원 대상자 관리가 있습니다. 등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후원 기간 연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쿠폰을 받으셔야 되는데 항상 영상에 댓글로 고정이 되어 있는 오픈 톡방의 공지를 보시거나 어, 댓글로 추가적으로 적혀 있는 설문지 참여를 하시게 되면 이 설문지의 질문 내용을 등록을 하시게 되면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 꼭 여러분들께서 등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진행이 됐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체감이 되는 업데이트가 많이 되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이제 이벤트 쪽을 조금 더 더 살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우선은 혹한의 젠데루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괴수라고 되어 있는 모습이 조금 눈에 띄는 그런 혹한의 젠데루스인데, 나오는 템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제 전설 아키루너는 회심의 일격, 회시, 어, 희생의 방패, 그 다음에 돌풍 회오리, 그 다음에 진군의 신호, 그 다음에 지배자의 청바지가 나와 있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카로운 화살, 어, 좀 얻기 힘들었던 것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변경백 시리즈들 나쁘지 않다. 공격력 무추공, 피저 무시, 공격력 추가 피해가 있던 은빛이랑은 좀 다르죠. 기존에 쓰던 것들은 이제 피해와 어, 무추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실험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추종자를 이용을 해서 무추공이 좀 좋아졌다는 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한 점들이 변경백 귀걸이 무추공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추가 피해, 원거리 피해, 여기서는 이제 추가 피해가 조금 딸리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거리 피해율에다가 증폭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밑에는 무추공이 돼 있기 때문에 공격력적으로 좀 좋을 거예요. 머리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 스킬 피해율로 나오게 됐기 때문에 좀 좋다. 스킬 피해 공격이 명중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피해율 공격이 추가 피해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변경백은 거기다 명중이 달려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상황에서 데미지면으로 추가 피해? 추가 피해 그냥 공격에 삼 올라가는 이 정도를 선택을 할 바에는 명중을 확보를 해서 그 위에 사냥터, 그 위에 사냥터를 가는 게 맞지 않나. 상당히 몬스터는 저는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 패턴도 좀 다양하게 나오고 지금 보시게 되면 뭔가 에어리언, 프레데터의 그런 느낌이죠. 뭔가 촉수랑 외계에서 온 듯한 그런 것을 형상화한 느낌? 그리고 위에 이제 블랙홀을 닮은 듯한 그런 표시. 결과적으로 이제 컨셉 자체가 어, 외계의 생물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이고님 반갑습니다. 어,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업데이트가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게 있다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비밀상인이라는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백야수의 검은 손님 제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상인 니코뎀이라는 게 나오는데 어, 이벤트 기간에 수요일, 일요일 낮 열두 시, 오후 여섯 시, 오후 열 시에 출연, 출하는, 갈 때마다 갈 필요는 없기는 합니다.
이거는 이제 아이템 구매 제한 개수는 계정당 realm당 제한이 된다. 일부 아이템은 특정 요일에 판매가 된다라고 합니다. 어, 우상부가나 한 개, 형상 소환, 탈거 소환, 그 다음 강화 주문서, 아키룬, 주문서 가루, 얽힘탈해. 얽힘탈해 삼 번 정도가 괜찮다는 느낌? 그 정도 말고는 솔직히 희귀 침식 해제 주문서 선택 상자 요 정도가 좀 괜찮고, 부산물 이 정도? 근데 어디에서 나오냐라고 여러분들이 여쭤보실 수 있는데 조금 이따가 실질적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맵에서는 끝입니다. 여기 끝. realm 제한을 삼 번 사면 끝입니다. realm 제한들은 갱신. 그러면 수요일이랑 이게 출시 출연되는 거는 어, 수요일이랑 일요일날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이제 꼬박꼬박 챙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골드로 다 사게 되면 골드는 어, 칠백만 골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 여기에 나머지 세 번째 오후 여섯 시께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후 여섯 시 세 군데까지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가장